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오늘은 Quik, 큐 유 아이 케이, Quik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고프로에서 만든 앱이지만 고프로가 없는 분들 굉장히 쓰기 쉬운 동영상 제작 프로그램입니다. 일단 저도 고프로가 없고요. 그런데 이 Quik이 모든 동영상 편집에 쓰이기는 좀 어렵고요. 이럴 때 써먹으면 좋습니다. 언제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여행을 갔는데 사진이 엄청나게 많아. 그 사진으로 뭔가 간단한 동영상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요럴 때 써먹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사용한 건 어떤 행사에 사진을 막 찍었어요. 뭐 간단한 동영상도 있고 사진도 막 찍었어요. 요걸로 간단한 음악에 맞춰서 영상을 샥 한다. 그럼 영상이 샥 샥 샥 샥 이렇게 바뀌게끔 요렇게 할 때 Quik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같은 이런 동영상 편집으로는 좀 어렵지만 여러분들이 많은 사진을 가지고 있고 이것을 특정 테마에 맞춰서 편집을 할 때는 굉장히 효과적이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일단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모두 가능합니다. 열기. 그러면 이 밑에는 제가 만든 영상들이 쭉 들어있고요. 참고로 얘를 설치해서 실행을 하면 여러분들의 사진 앱 혹은 갤러리 앱에 접근을 허용해달라고 합니다. 허용해주면 알아서 다양한 영상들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도 생긴다. 뭐 이런 게 있고요. 요건 한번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어떤 특정 테마를 가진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자, 어떻게 만드냐 하면은 하단에 보시면 더하기 버튼 있습니다. 더하기 버튼 눌러 볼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진을 골라라 라고 나오는데요. 사진을 여러 개 한번 골라 볼게요. 저는 이렇게 열여섯 장의 사진을 골랐습니다. 사진을 다 고르면 우측 상단에 추가라고 있는데요. 추가를 한번 눌러보죠. 그러면 알아서 쭉쭉쭉쭉 하면서 만들어졌습니다. 와우. 자, 요게 가장 기본적으로 얘가 만들어주는 동영상인데요. 뭐 나름 괜찮지 않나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 영상에 맞는 음악 고르기. 음악은 여러분들 어떤 음악을 골라야 되는지, 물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음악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Quik에서 굉장히 다양한 음악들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일단 음악부터 고르러 가시죠. 아, 그리고 요 놈이 굉장히 신통방통한 게 이 음악의 비트가 있잖아요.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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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딱, 이 비트에 따라서 화면 넘김을 맞춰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단순히 음악을 넣었지만 음악에 맞는 화면 전환과 테마를 스스로 골라줍니다. 전 지금 영상을 녹화하고 있기 때문에 소리는 안 나지만 소리가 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여러분이 직접 따라해 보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하단에 음표 모양이 있습니다. 음표 모양 눌러서 음악을 고를 건데요. 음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 말고 화살표를 이렇게 눌러보시면 음악 라이브러리라고 있습니다. 음악 라이브러리를 눌러보시면은 요렇게 있습니다. 뭐 굳이 이 음악을 다 제가 다운받을 필요는 없고요.
이 중에 듣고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시면 되는데, 얘가 여기 첫 번째 보시면 이 스타일에 이게 어울리지 않을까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저는 이 스타일 중에 저는 이게 마음에 들 것 같아 라고 하고 음악을 들어보고요. 아마 음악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지금 듣지는 못하기 때문에 대충 느낌 보고 오케이 하시면 선택을 눌러주시면 음악이 다운로드되고 비트도 다운로드되고 거기에 맞게끔 화면이 전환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이제 어떤 테마로 화면을 넘길 것인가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좀 아쉬운 점은 글씨 폰트를 우리가 좀 수정할 수 없다라고 하는 단점들이 있지만 그거 외에는 되게 재밌게 신나게 신기한 테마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골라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뭘 해볼까요? 오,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요거. 저는 요게 좋아서 Tinted 맞나요? 예, Tinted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첫 번째 음악을 고르시고, 두 번째는 화면 전환의 테마를 고르시고, 자, 세 번째는 뭘 할 거냐? 도구 모양 벤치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하여튼 저 도구 설정 모양을 누르신 다음에 포맷을 누르면 시네마로 할 거냐, 정사각형을 할 거냐, 세로를 할 거냐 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음대로 정하시면 되는데 전 시네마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시네마로 고를 거고요. 자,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기간이 있습니다. 기간은 실제 너의 영상을 얼만큼 늘릴 거냐 라고 하면 요건 인스타그램은 요만큼이고, 퀵에서 추천해주는 건 요만큼이고, 실제 음악의 길이가 클라이막스 때는 요 정도고, 실제로 음악이 끝나는 부분은 요 정도야 라고 하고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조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한번 보고 후에 또 어, 음악이 조금 늘어진다 혹은 음악이 너무 짧은데 라고 하시면 요를 줄였다 늘렸다 하시면 되기 때문에 저는 이 음악의 엔딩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한번 눌러 볼게요. 자, 그 다음 음악 시작인데요. 음악 시작은 언제부터 음악을 시작하게 할 거냐인데요. 이건 뭐 굳이 제가 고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뭐 특별하게 이 부분에서 음악이 시작돼야 된다 이런 분들 아니시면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그냥 둘게요. 필터 있습니다. 뭐 화면에 필터가 쭉 있는데 요거는 제 개인적으로는 사진 개개인을 맞춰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맞춰도 되지만 뭐 저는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 필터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시면 된다. 저는 근데 잘 고르진 않는다. 자, 일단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관리 부분 다 했고요. 그 다음에 할 것이 바로 세 번째, 이 장면을 수정하는 겁니다. 일단 첫 번째 장면 뭐죠? 글씨를 바꿔야겠죠. 자, 글씨를 터치해서 이렇게 나온대요. 여기 서교동 여기를 더블 클릭해서 한번 바꿔볼게요. 오씨아줌마 퀵 강의라고 넣었고요. 아쉽지만 폰트는 조정되지 않습니다. 퀵 강의 넣었고요. 자, 그리고 삭제는 예, 삭제하는 거고요. 복제는 복제하는 건데 뭐 복제를 그렇게 잘 쓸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길이가 있는데 요거는 길게 보여주고 짧게 보여주고 요거는 기본입니다. 어, 일단 요게 기본이거든요. 지금 시계 모양이 있잖아요. 시간은 대충 열두 시 이십 분 정도 가리키는 저 길이. 근데 터치하면 더하기가 됩니다. 길게 된다는 거죠. 터치 누르면 짧게 됩니다. 한번 보통 한번 볼게요. 보통을 한번 눌러서 플레이를 해보면 요렇게 가니까 어, 짧은 것 같진 않은데요. 그죠? 자, 여기서 또 수정을 눌러서 길게 한번 해볼게요. 길게. 자, 그 다음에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플레이를 하면 쭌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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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네요. 자, 그래서 이거는 길게 하면 안 되겠다 라고 해서 연필 모양을 눌러서 길이를 보통으로 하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영상에 보니까 어? 요 애기가 눈을 감았어요. 아, 너무 아쉬워. 그래서 이 애기는 눈 감았으니까 좀 넣으면 좀 그렇죠. 이 애기 사진을 삭제해 볼게요. 자, 어떻게 삭제하느냐, 터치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밑에 뭐가 생깁니다. 그쵸? 잡아 당기라는 거 나오죠. 쫙 잡아 당기면 밑에 빨간색이 돼요. 드래그해서 얘를 이렇게 넣어주면 삭제가 됩니다. 약간 저는 좀 부자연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여튼 이렇게 삭제하시면 되는데 땡겨 삭제하는 게 좀 부자연스럽더라. 그러면 좀 다르게 삭제하는 방법 한번 알아볼까요? 아까 전에는 얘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막 이렇게 갔잖아요. 이러지 말고 여기 연필 모양 누르신 다음에 바로 하단에 삭제가 있으면 삭제, 삭제 누르시면 되고요. 자, 이 사이에 새로운 사진을 추가하고 싶다. 얘랑 얘 사이. 제가 한번 밖에 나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얘랑 얘 사이에 새로운 사진을 추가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요. 위에 연필, 밑에 연필 상관없습니다. 저는 위에 연필 한번 눌러볼게요. 그리고 요거랑 요거 사이, 요거랑 요거 사이, 요거랑 요거 사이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넣느냐면, 자, 여기서 사진의 더하기 모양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원하는 사진을 골라줍니다. 자, 사진을 넣었더니 요렇게 들어갔어요. 괜찮네요. 자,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편집할 때 자동으로 이렇게 플레이가 되면은 좀 편집하기 힘드니까 나가면 얼른 스톱을 누르신 다음에 위치를 옮길게요. 자, 어떻게 옮길 거냐면은 여기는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왠지 대미를 장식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옮길게요. 아, 이게 좀 옮기기가 좀 빡센데 한번 옮겨 볼게요. 자, 여기 터치할 수 있는 영역이 나오죠. 검게 요 밑에, 요 밑에 요거를 당겨서 한번 옮겨 볼게요. 우와, 이렇게 옮겨야 되는데 어, 좀 당기다가 힘드시면 좀 쉬었다가 다시 또 당겨 볼게요. 이렇게. 어, 제가 아이패드도 가지고 있는데 요런 거는 아이패드로 해주면 좀 쉽게 할 수 있더라고요. 오! 끝났어요. <laughs> 자, 옮겼습니다. 자, 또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순서는 요렇게 바꿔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순서를 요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순서 바꾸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자, 요 애기에서 연필 모양을 눌러보면 애기가 나오는데 일단 어, 사진을 우리가 편집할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은 핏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핏. 핏은 요렇게 잡을 거냐, 요렇게 잡을 거냐, 요렇게 잡을 거냐, 요렇게 잡을 거냐, 요렇게 되는데 어, 일단 세로 사진이니까 전 요렇게 잡는 게 더 이쁜 것 같더라고요. 자, 다음으로 할 거는 초점입니다. 초점이 사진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움직이거든요. 그럼 이때 움직일 때 어떤 데를 포인트로 두고 움직이느냐, 그러면 요 애기 사진에 초점을 저는 맞출 거니까 초점을 누르신 다음에 애기 얼굴로 요렇게 가급적이면 애기 얼굴로 초점을 맞춰줍니다. 이게 테마에 따라서 초점이 맞춰지는 곳도 있고 안 되는 곳도 있는데, 여기 빨간색이면 초점이 안 맞춰지는 곳, 흰 곳은 맞춰지는 곳, 이렇게 해서 가급적이면 얼굴에 맞춰서 테마를 맞춰줍니다. 자, 그 다음에 조정은 얘를 이 직사각형에 맞추는 거기 때문에 어, 제가 원하는 건 아니에요. 한번 조정 한번 해볼게요. 일단 조정 안 한 상태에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 요렇게 나옵니다. 지가 알아서 이렇게 화면을 바꾸는 거죠. 그런데 제가 만약에 여기 조정을 하게 되면은 조정을 누르고 애기 얼굴을 요렇게 맞추고 각도도 요렇게 조정을 하게 되면, 자, 그리고 확인을 눌러보고 확인을 누른 다음에 플레이를 해보면, 예, 아까 전이랑 다르죠. 아까 전에 핏을 맞췄는데 핏이 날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저는 별로 요거는 제가 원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애기를 편집할 때 재설정을 눌러서 설정 안 한 걸로 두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 요렇게, 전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건 여러분들 성향이겠죠. 자, 그리고 자, 또 한번 멈춰 볼게요. 이게 자꾸 뭘 하나 수정하면 또 플레이가 되고 뭐 하나 수정하고 플레이가 되고, 아, 이게 좀 귀찮더라고요. 여튼 자, 일단 요 애기에서 연필 모양 눌러보면 애기가 갈 건데 길이를 조정할 수 있어요. 길게, 짧게, 기본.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충 분위기를 보고 요 길이들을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 한 말씀 드렸고요. 뭐 이 정도면 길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요 애기도 괜찮고요. 자, 이제 동영상 수정 한번 해볼게요. 동영상 연필 모양 누르신 다음에 동영상은 텍스트 넣을 수 있는데 뭐 하, 하하 하하하 라고 넣고 넣게 되면은 이렇게 들어가는데 어, 별로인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필요하신 분 넣고 저는 넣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저기 텍스트를 지워주시고 확인을 누르면 텍스트가 없게 됩니다. 조정은 아까 전처럼 화면 조정을 맞추는 거고요. 볼륨이 있습니다. 볼륨은 일단 보시면은 부스트가 있어요. 이 부스트는 뭐냐면 음악이 조용해지고 이 영상의 소리가 커지는 거예요. 볼륨은 소리를 끄는 거죠. 그러니까 음악 소리만 나오겠죠. 작은 소리로 하게 되면은 음악이랑 이 소리랑 섞여 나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현장음을 강조할 때는 요 부스터라는 걸 쓰고요. 일반적으로는 볼륨을 없게 해줍니다. 그래야 음악이 잘 들리니까요. 자, 그리고 속도 있습니다. 속도는 빠르게 할 거냐, 느리게 할 거냐, 기본으로 할 거냐. 뭐 기본으로 해야겠죠. 핏이 있습니다. 핏. 요렇게 맞출 거냐, 요렇게 맞출 거냐.
저는 뭐 요렇게 맞춰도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핏 다음에 다른 거는 뭐 딱히 손댈 거 없고요. 자, 자르기가 있습니다. 자르기는 얘가 알아서 이렇게 적어주는 균형이라는 게 있고요. 수동이라는 게 있어요. 수동은 내가 필요한 부분만 요렇게 잘라내는 거예요. 요렇게 확인 누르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확인을 해 보시고 플레이 해 보시면 영상이 이렇게 있는데 저희가 수정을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요 영상 연필 모양 눌러서 자르기 없이 풀로 이렇게 다 잡는 경우는 균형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는 지가 알아서 이렇게 잡아주는 거거든요. 점프, 점프 요렇게 하고 있는데 하이라이트 기능을 택하게 되면은 내가 영상의 하이라이트 부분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또 영상의 하이라이트 부분을 설정, 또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다시 자르기에 들어가시면 균형이 모두 하이라이트에 잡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하이라이트는 내 영상에 콕콕콕콕 집어서 사용자들에게 노출시키고 싶을 때 쓰는 거고요. 어, 긴 영상 같은 경우에는 하이라이트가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이 직접 찍지 않으신다 하더라도 제가 한번 요 다 삭제해 볼게요. 하이라이트를 다 이렇게 삭제를 해보면 다 삭제가 된 상태에서 오케이 눌러주시고요. 여기 자르기 한번 눌러보시면은 하이라이트를 제가 따로 설정 안 하면 지가 알아서 이렇게 잡아줍니다. 똑똑한 놈이죠. 그래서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하이라이트 직접 하셔도 되고, 제가 많이 하는 건 그냥 영상 자체를 좀 제가 쓰고 싶은 만큼만 이렇게 잘라서 쓰는 요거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확인 눌러 볼게요. 자, 이렇게 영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 영상도 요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 영상도 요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딴 데 한번 편집해 볼게요. 저는 요 사진 한번 볼게요. 요 사진에 연필 모양 누르면, 자, 나머지는 별로 수정할 건 없는 것 같고요. 핏도 제가 보니까 뭐 하나하나 별 차이는 없네요. 자, 그 다음에 초점을 어디에 맞출 거냐? 자, 여기 여자분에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대충 편집하신 다음에 요 Quik, 얘를 원래 여러분들 활성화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럼 퀵이 이렇게 끝나는데 뭐 굳이 제가 고프로를 홍보해 줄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다 하신 후에 끝에서 요 퀵을 휴지통 모양 눌러서 삭제해 줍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만든 저의 영상을 한번 보죠. 자, 여기 누르신 다음에 플레이 누르시면은 물론 뭐 음악이 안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약간 심심해 보일 수는 있는데 요렇게 간단하게 편집을 하면은 재밌게 화면을 편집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행사 사진이라던가 아니면 사진만 가지고 무슨 동영상을 만들 때 대충 이런 퀵의 효과들을 쓰시면은 정말 순식간에 빨리 만들 수 있다. 저는 사실 이 영상을 편집하기 위해서 설명을 하기 때문에 좀 시간이 오래 걸린 것 같지만 실제로 이렇게 퀵을 써보시면은 금방금방 편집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좋겠다, 이런 얘기 나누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저장하는 걸 한번 설명을 하고 해야겠네요. 저장하는 거 누르신 다음에 얘를 인스타그램 이런 데 넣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사진 라이브러리에 넣게 되면 이렇게 되고요. 게임도 줘요. 게임도 이렇게 비슷한 사진 맞추기 뭐 이렇게 있는데요. 자, 짝을 맞춰 보세요. 저는 요거 요거 맞췄고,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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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다 됐나요? 자, 오, 만들어졌습니다. 성공 완료 하시면 요렇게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핸드폰에 저장이 된다라는 거 알려드리고, 사진 폴더에 들어있고 다시 플레이를 하셔서 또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쓰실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 드리고요. 아, 그리고 요걸 또 약간 바꾸고 싶다 이러면은 복사본 편집이라고 누르시면은 똑같은 게 또 생겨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또 편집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기존에 만들었던 거를 거기서 또 수정을 할 수는 없더라고요. 무조건 이렇게 저장을 하면은 새로 파일을 만들어야 새로 만들게 되더라. 요런 얘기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퀵으로 무료로 동영상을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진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